치즈가 이렇게 늘어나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쿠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치즈카츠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치즈카츠가 이제 손이 많이 간다는 말들이 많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치즈카츠가 손이 많이 가긴 갑니다. 예, 여러분. 근데 오늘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된 만큼 오늘 치즈카츠 만드는 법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일단 준비하셔야 될 것은 가장 중요한 게 고기겠죠, 여러분. Pork loin, 예. 돼지 등심인데 등심 준비하시고요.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거예요. 이거 굉장히 큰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가정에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작은 걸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치즈카츠에서 중요한 것도 치즈죠. 그냥 저희는 이제 모짜렐라 치즈, 네. 모짜렐라 치즈 블럭 치즈로 이제 코스트코에서 이제 준비했고요. 네, 여러분 일단은 고기 먼저 손질을 할게요. 고기를 먼저 손질을 하고, 뭐 잘 보이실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고기를 이렇게 따셔야 돼요. 따시고, 이건 하루 전에 얼어있던 건데 하루 전에 이제 내놓은 거예요. 하루 전에 내놓은 거고, 이제 잘 벗기셔서 내려놓으시고, <clears throat> 집에 뭐 키친타올 같은 건 다 있으시잖아요. 없는 집 없잖아요. 일단은 뭐 녹았기 때문에 이제 물기 좀 제거해 주시고, 네, 일단 여러분 앞에 pork loin 등심이 있고요. 일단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예, 비계 좀 벗겨내고요. 예. 하실 때 여러분 뭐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비계를 이렇게 야무지게. 저는 하는 스타일이 이제 비계를 없이 해요. 깔끔하게 비계를 다 도려내고, 예. 팻을 다 제거해 주시고, 깔끔하게 제거하시면 돼요. 뭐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 최대한 살 많이 안 나가게 비계로만 하시면 돼요. 할 때 손 꼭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이 칼이 날카롭기 때문에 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비계 하나 없이 정리가 싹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나중에 치즈카츠를 만들었을 때 아주 좋습니다. 식감도 좋고요. 네, 여러분 일단 <clears throat> 잘라진 이제 고기를 썰어 볼게요. 이제 치즈카츠는 일단 너무 기니까 반 먼저 자르고 시작할게요. 반 먼저 놓고 일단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끝에 부분은 조금 날려주세요. 날려주시고 이거는 뭐 나중에 써도 되니까 일단은 치즈카츠를 넓게 펴야 이제 치즈를 안에 넣고 이제 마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두껍게 하진 않아요. 너무 두꺼우면은 또 칠 때 또 그 고기를 칠 때 좀 더 이제 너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이제 저는 적당하게 썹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썰어서 이제 나중에 필 거예요, 여러분. 네. 이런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 썰고 일단 썰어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칼을 사용할 때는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정도 크기로 이렇게 야무지게.
하시면 돼요. 이게 다 수공업이에요. 가내수공업. 네. 예전에 저희가 6.25 전쟁 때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가내수공업으로 이제 저희 한국을 이렇게 세우신 겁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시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마무리까지 야무지게 해서 잘라주시고, 이게 뭐 두께는 그렇게 많이 상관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나중에 어차피 쳐야 되니까 칠 때 많이 이제 펴지는 게 중요한 거지 이제 뭐 사이즈가 중요하지 않은데 너무 두껍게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일단 자르고요.
네, 일단 여러분 준비하셔야 될 게 집에 랩 있으시잖아요. 저는 이제 일회용 봉투를 사용하는데, 그리고 이제 집에 이런 고기 펴는 방망이 없으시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집에 이런 뭐 집에 망치나 뭐 이런 망치 정도는 아니고 <laughs> 망치로 하면 좀 그렇겠구나. 이런 좀 이제 좀 단단한 이제 넓은 모양으로 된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걸 뭐 사용하셔도 되고요. 뭐 없으시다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사 드셔야 되죠. 뭐 알겠습니다. 일단은 펴 놓으시고, 일단 피시고, 이제 양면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좀 올록볼록한 부분이 있고, 여기는 이제 단면이 있는 부분인데, 치즈카츠를 할 때는 이쪽을 사용하지 않아요. 이쪽은 돈가스 사용할 때 이쪽을 사용하고요. 이쪽을 사용합니다. 이쪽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걸 쳤을 때 잘 펴지기 때문에 이쪽을 저는 단면이 있는 이제 매끈한 부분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없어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너무 세게 치시면 이 고기가 찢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친구 다루듯이 소중하게.
살살살살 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피실 때 가운데가 두꺼우면 안 돼요. 가운데부터 이제 차근차근 이제 펴주시면 돼요.
네, 어느 정도 이제 펴졌으면 보세요, 여러분. 이 정도 보시면 한 요 정도 사이즈, 이 정도 넓게로 펴시면 돼요. 이 정도로 피시고, 뭐 좀 더 얇게 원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더 넓게 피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리고 여러분 준비하셔야 될 게 있어요. 밑간을 좀 해야 되는데, 돼지에는 어쩔 수 없이 조금 이제 잡내가 좀 나기 마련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다 돼지에는. 소고기나 닭고기에는 이제 냄새가 안 날 수도 있는데, 돼지에는 특유의 그 잡내가 좀 나기 때문에 잡내를 좀 잡기 위해서는 밑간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일단 솔트, 소금을 뿌려주시고 골고루 뿌려주시고, 집에 후추 있으시면 후추 뿌리시면 돼요. 후추를 넉넉하게 뿌리시고, 뭐 돼지 냄새를 뭐 좋아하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돼지 냄새 좀 잡내가 좀 싫으시다 그러면 저는 사용하는 그 방법이, 예, 이걸 보시면 이제 이거 생강가루예요, 여러분. 마트 가시면 이렇게 곱게 grated 된 정말 입자 고운 생강가루가 있어요. 생강가루를 살짝만, 너무 많이 뿌리면 저희가 이제 치즈카츠를 먹는 게 아니라 생강을 먹는 것 같아서 생강향이 너무 세요. 그래서 뿌리신 다음에 좀 톡톡톡톡톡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돼지 잡내를 잡아줍니다, 여러분. 네. 이거 잘 이용하시고, 네, 정리를 좀 하고, 네. 일단은 치즈카츠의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치즈 아니에요, 여러분. 고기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코스트코에서 산 이제 블럭 치즈, 모짜렐라 치즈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일단은 뭐 없어요, 여러분. 그냥 과감하게 따세요. 오픈하시고, 이제 고기에 따라 그 치즈의 두께가 좀 다른데, 치즈가 너무 크면 여러분, 나중에 이제 그 고기를 말았을 때 잘 말아지지도 않고요. 나중에 가장 큰 위험이 벌어지는 거는 치즈가 이제 다 흘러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튀기셨을 때 치즈가 하나도 없는, 네, 상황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저는 보시면 한 요 정도 잘라서, 솔직히 이것도 너무 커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반을 또 자릅니다, 여러분. 반을 자르면 한 요 정도 크기가 나와요. 길이하고. 이 정도 크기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아까 제가 이제 넓게 핀 고기를 이제 도마에 놓고요. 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제 말 차례인데 치즈를 올리시고 일단 덮으세요. 이 치즈가 이 추위에 떨지 않도록. 네. 일단 마세요. 너무 많이 많이 마시고요. 한 두 번, 한 번 더까지 말으시고, 일단은 끝에 부분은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그럼 돌아왔잖아요. 그럼 끝에가 중요해요, 여러분. 끝에를 솔직히 말해서 이게 많이 남잖아요. 이런 거를 이렇게 덮으시면 모양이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옆에를 또 살짝 잘라줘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살짝 잘라주고, 보시면 이렇게 해서 안에 넣으시고 이렇게 잘 봉합이 되도록 치즈가 안 새어 나오게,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잘 덮어서 치즈가 안 보이고 딱 모양이 잡히도록 이런 식으로. 괜찮죠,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치즈카츠의 1차 단계는 완성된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고기가 고기끼리 붙어야 돼요. 근데 고기를 그냥 놔두게 되면 이게 붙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 롤을 놓으시고, 그러니까 그 뭐야, 그 랩이라고 하죠. 랩을 놓으시고 이렇게 조금 타이트하게, 좀 이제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옆에도 야무지게 이렇게 조여서 조금 살짝 힘을 주신 상태에서 마세요. 마시고 이제 담아놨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이제 고기끼리 붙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한 20분, 30분 정도를 이제 자기들끼리 붙을 수 있도록 이제 놔둘 거예요. 나중에 이제 잘 이제 밀가루, 빵가루, 계란 묻히기 전에 과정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해 주셔야 나중에 모양도 잘 잡히고, 예, 치즈카츠가 아주 맛있게 만들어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아까 제가 wrapping 해놨던 그 돈가스예요. 이거를 이제 숙성을 시켰고요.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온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비닐을 벗기면은 이렇게 다 자기들끼리 잘 붙었어요, 여러분. 보시면 굉장히 모양 아름답게 잘 붙었죠. 예. 이걸 이제 보시면 여기 밀가루예요. 밀가루, 계란, 빵가루인데 일단은 이거를 밀가루에 놓으시고 계란을 이제 좀 풀어줄게요. 일단은 밀가루에다가 이제 묻히세요. 묻히시고 좀 털어주고 이제 계란에다가 묻히셔서 계란을 골고루 묻혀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빵가루에다가 올려서 골고루, 너무 세게 누르면 또 터지니까 살살살살 여자친구 다루듯이, 예, 해주시면은 일단은 치즈카츠 이제 튀기기 전 이제 완성입니다, 여러분. 네, 일단 저는 여러분 건식 빵가루를 쓰고 있어요. 근데 어떤 빵가루도 상관없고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뭐 습식 빵가루를 쓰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튀겨서 먹어볼까요? 네. 하나씩 해가지고, 네, 넣고 또 해서 골고루 옆에가 터지지 않게 잘 잡아주는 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뜯고 그래서 이제 기름에 튀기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한번 치즈카츠 잘라 볼게요, 여러분. 아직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잘라서 이렇게 살살살 자르시면 치즈가 지금 어우 튀어나와요. 튀어나와요. 안돼 안돼 안돼. 잘라서 꽉 잡고, 네, 이렇게 보시면, 자, 여러분 치즈카츠가 완성됐습니다. Look at this, bam. 네, 여러분 치즈카츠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보세요. 먹음직스럽죠? 치즈도 잘 녹았고 고기도 잘 익어가지고, 그리고 아까 그 wrapping했던 게 가장 중요했던 게 지금 빵가루 옷하고 이제 고기랑 이제 분리가 되지 않았어요. 아까 그 랩으로 한번 감싸놨던 게 이런 효과를 나타낸 겁니다, 여러분. 밥하고 이제 소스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네, 밥하고 해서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치즈카츠입니다, 여러분. 보시고요. 돈가스 찍어가지고 야, 아까 생강을 뿌려가지고 아우 잡내 절대 안 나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우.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요. 맛있어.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와우. 치즈카츠.
직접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여러분. 원래 네, 여러분, 오늘은 치즈카츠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좀 공정 과정이 좀 길어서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직접 만드셔가지고 좋아하는 분들과 같이 나눠 드시면 정말 행복을 얻으실 것 같습니다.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 올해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이 범쿠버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later.